안녕하세요. 15분 전신 필라테스 운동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내쉬는 숨에 골반부터 뒤로 굴려내며 45도 동그랗게 누워주셨다가 상체 세워서 올라옵니다. 10번 진행해 볼게요. 내쉬면서 하나, 엉덩이 위쪽으로 무게중심이 실리며 복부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껴보세요. 내쉬면서 둘, 아랫배는 가슴 쪽으로 끌어올리고 엉덩이 뼈를 뒷벅지 쪽으로 길게 내보내세요. 셋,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내는 힘으로 무릎이 고정되게 해주시고요. 내쉬면서 넷, 다섯, 목이 앞쪽으로 나가지지 않도록 뒷목을 길게 유지해주세요. 여섯, 배 가운데가 볼록 나오지 않도록 합니다. 일곱, 올라오실 때 정수리를 누가 잡아 당긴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척추를 세워주세요. 여덟, 내쉬면서 또 올라오시고 아홉, 아랫배는 가슴 쪽으로 갈비뼈는 닫아냅니다. 마지막 열, 이번엔 내려간 상태에서 멈춰볼게요. 내쉬면서 오른팔을 길게 만세로 뻗어주셨다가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반대쪽 팔도 반복해주세요. 셋, 마시며 돌아오고 넷, 제자리 오셨다가 다섯, 팔을 드는 동안 배에 힘이 더 많이 실릴 거예요. 여섯, 일곱, 팔 들 때 내쉬어주세요. 여덟, 아홉에서 멈춰볼게요. 하나, 둘, 셋, 돌아오고 반대쪽도 3초. 하나, 둘, 셋, 돌아오세요. 내쉬면서 끝까지 일어납니다. 잠깐 쉬었다가 다음 동작 바로 진행할게요. 다음 동작은 한쪽 팔꿈치를 접어 옆구리 쪽으로 당겨오면서 누웠다가 내쉬면서 올라가세요. 좌우 번갈아서 진행해주세요. 내쉬면서 오른 팔꿈치 접어 가슴 오른쪽으로 돌려주셨다가 이번에 왼 팔꿈치를 접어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오른 팔꿈치 셋, 내쉬면서 올라가고 왼쪽으로 넷, 양쪽 엉덩이 무게를 똑같이 유지해주세요. 다시 오른 팔꿈치 다섯, 왼쪽 여섯, 뒤꿈치는 바닥을 눌러내는 힘.
일곱, 내려갈 때도 내쉬고 밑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가세요. 내쉬면서 여덟, 내쉬면서 또 올라가고 이번엔 오른쪽 바라보며 내려가 멈춰볼게요. 하나, 둘, 셋, 올라오시고 왼팔 접어 내려가 홀딩. 하나, 둘, 셋, 올라오세요. 잠깐 쉬었다가 다음 동작 진행할게요. 이번엔 뒤쪽으로 누워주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씩 90도 각도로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는 동작입니다. 좌우 번갈아서 진행해주세요. 동그랗게 누워 좌골 뒤쪽으로 무게중심 실어주세요. 내쉬며 왼쪽 다리 들었다가 오른 다리 둘, 왼쪽 다리 셋, 아랫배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느낌입니다. 오른쪽 넷, 다섯, 내릴 때 쿵 떨어지지 않도록이요. 여섯, 일곱, 배 가운데 집어넣어주세요. 여덟, 왼다리 들고 멈춰주시고 오른다리도 들어 중심 잡으세요. 가능하면 양다리 길게 뻗어내서 중심 잡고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발 내려주시고 다시 정수리 길게 올라오세요. 다음 동작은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상체를 세워주세요. 무릎을 90도로 들어 준비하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내쉬면서 하나, 마시면서 돌아오고 둘, 아랫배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세요. 셋, 넷, 어깨 으쓱되지 않게 끌어내리세요. 다섯, 여섯, 뻗어낼 때 내쉬세요. 일곱, 여덟, 두 번 더, 아홉. 마지막은 뻗어낸 상태에서 다리를 아래 위로 흔들어 주세요. 8초 더, 8, 7, 6, 5, 4, 3, 2, 1. 무릎 접어서 바닥에 내려주세요. 하늘 보고 누워 잠깐 스트레칭하고 갈게요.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왼쪽 다리는 길게 뻗어냅니다. 반대쪽 다리 무릎도 가지고 오시고 오른 다리는 길게 바닥으로 뻗어주세요. 다음 동작은 그대로 하늘 보고 누워 준비. 두 다리 90도 각도로 올려주시고 손으로 머리를 받쳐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10번 진행해 볼게요. 내쉬며 하나, 명치를 접어낸다는 느낌으로 올라오세요. 턱부터 당겨서 둘, 내쉬면서 셋, 배 가운데 납작하게 눌러주시고요. 넷, 다섯, 목 당기지 말고 윗배 힘으로 올라오세요. 여섯, 다리 벌어지지 않게 안쪽 허벅지에 힘쓰시고 일곱, 여덟, 내려갈 때도 천천히 내려가세요. 아홉, 날개뼈까지 올라오셔야 돼요. 마지막 열에서 멈춰볼게요. 내쉬는 숨에 양다리 사선으로 길게 뻗었다가 마시면서 돌아오세요. 내쉬며 둘, 다섯 번만 참아주세요. 셋, 아랫배 가슴 쪽 당겨 납작하게. 넷, 다리 안쪽에 힘도 연결해 주시고 마지막 다섯에서 멈춰봅니다. 3초 하나, 둘, 셋, 무릎 접고 천천히 누워주세요. 다음 동작은 손을 머리 뒤로 받쳐 당겨오는 무릎 쪽으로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이때 반대다리는 사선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20번 진행할게요. 오른쪽부터 하나, 둘, 팔꿈치 열어주시고 셋, 상체 더 올라오세요. 넷, 다섯, 비틀기만 하지 말고 여섯, 일곱, 뻗는 다리 길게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배 접어서 올라오세요. 셋, 넷, 다섯, 거의 다 왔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누워서 잠깐 휴식하세요. 다음 동작은 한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반대쪽 다리는 옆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상체를 옆으로 기울이며 옆구리 자극을 느껴봅니다. 내쉬는 숨에 오른쪽 골반을 으쓱 올려주시며 상체 옆으로 기울여주세요. 마시는 숨에 돌아오고 내쉬면서 둘, 이때 발끝을 앞쪽으로 눕혀주시고 돌아오시면서 발등을 세워줍니다. 내쉬면서 셋, 양쪽 옆구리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세요. 넷, 가슴과 골반이 정면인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다섯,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아랫배를 끌어올리시고 여섯, 위쪽 옆구리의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일곱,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여덟, 마시면서 제자리 아홉, 아랫배 윗배 납작하게 집어넣어주세요. 마지막은 내려가서 홀딩. 그대로 내쉬며 가슴을 바닥 쪽으로 돌려볼게요. 이때 정수리가 사선으로 길어지는 느낌이요. 다시 둘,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셋, 등이 굽지 않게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넷, 골반은 정면입니다. 마지막 다섯에서 정지. 하나, 둘, 셋. 정면에서도 멈춰주세요. 만세로 3초 합니다. 하나, 둘, 셋. 손머리 뒤하고 제자리 올라오세요. 반대쪽도 바로 진행해 볼게요. 반대다리 길게 뻗어 발등 세워 준비하고 손머리 뒤로 내쉬는 숨에 상체 옆으로 기울입니다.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둘, 양쪽 옆구리 사선으로 길어지게 돌아오시고 셋, 아랫배 가슴 쪽으로 끌어올려 주세요. 돌아왔다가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골반 앞쪽을 팽팽하게 펴주세요. 다섯, 마시면서 올라오고 여섯, 왼쪽 발부터 머리까지 길어지는 느낌이요. 일곱, 팔꿈치는 활짝 열어주세요. 여덟, 목이 앞으로 나가지지 않도록. 아홉, 마시면서 돌아오고 마지막 내려가서 멈춰봅니다. 내쉬면서 가슴을 바닥 쪽으로 로테이션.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둘, 정수리 사선 위쪽으로 길어져요. 셋, 돌아오시고 넷, 마지막 다섯에서 멈춰주세요. 3초. 하나, 둘, 셋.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만세로도 3초. 하나, 둘, 셋. 손머리 뒤하고 올라오세요. 이번에는 양무릎을 바닥에 대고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무릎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을 유지하며 뒤쪽으로 누워주세요. 내쉬면서 하나, 밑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둘, 엉덩이가 뒤꿈치 쪽으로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내려가세요. 셋, 무릎부터 정수리가 길어지는 느낌. 넷, 안쪽 허벅지의 힘으로 척추를 길게 뽑아내는 느낌입니다. 다섯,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아랫배 계속 끌어올려주세요. 여섯, 앞쪽 허벅지의 자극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일곱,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여덟, 허벅지가 길어지면서 힘을 씁니다. 두 번만 더 할게요. 아홉, 내쉬면서 올라오시고 마지막 10, 밑에서 멈춰주세요. 하나, 둘, 셋, 올라오실게요. 앞쪽 허벅지 주먹으로 토닥토닥 두들겨 주시고요. 잠깐 쉬었다 다음 동작 넘어갈게요. 다음 동작은 손등 위에 이마를 올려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는 골반보다 조금 넓게 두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바닥에서 띄워주세요. 내쉬는 숨에 정수리가 앞쪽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상체를 바닥에서 살짝 띄워주세요. 마시면서 내려가고 다시 내쉬면서 둘, 이때 배꼽을 등 쪽으로 납작하게 복부의 힘을 유지합니다. 셋, 천천히 내려가시고 네 번째, 복부랑 엉덩이 힘 계속 고정해주세요. 다섯, 머리와 발끝 사이가 멀어지는 느낌이에요. 내쉬면서 여섯, 올라온 상태에서 등의 힘을 충분히 느껴주시고 마시면서 내려갑니다. 일곱, 머리부터 발끝 사이가 멀어지는 느낌이에요. 마지막 여덟 번째 올라와서 팔 앞으로 길게 뻗어 준비해주세요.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접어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세요. 다시 둘, 마시면서 뻗어내고 셋, 당겨올 때 상체 더 일으켜주세요. 넷, 팔꿈치를 옆구리 옆선으로 가지고 오세요. 다섯, 겨드랑이 뒤쪽 힘을 느껴보세요. 여섯, 마시며 뻗어내고 일곱, 팔 높이 뻗어주세요. 여덟, 잘하고 있어요. 두 번 더. 열, 마시면서 돌아가고 이번엔 팔꿈치를 접어낸 상태로 유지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앞으로 팔 뻗어내서 멈춰주시고 양 다리까지도 바닥에서 띄워볼게요. 팔다리 길게 뻗어 유지해주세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엎드려서 손등 이마 대시고 잠깐 휴식하세요. 손바닥 귀 옆선 넓게 짚어주시고 손으로 바닥에 밀어내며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오늘 썼던 복부 근육을 시원하게 늘려볼게요. 두 번 더 올라올게요. 가슴을 앞쪽으로 멀리 보내준다는 느낌. 한 번 더 올라올게요. 가슴 앞쪽부터 목 앞쪽까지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사선 위쪽을 바라보세요. 무릎 꿇고 엉덩이 뒤쪽으로 앞으로 팔 뻗어내 엎드려 아기 자세로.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하루 15분 꾸준히 쌓이면 몸이 달라집니다. 운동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